닫힌 구간 0과 1 사이에서 정의된 연속함수 fx에 대하여 우선 기본적으로 large fx는 integral 0에서 x까지 ft dt. 자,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네, 그치? 맞아요? 그럼 얘네들을 쓰든 안 쓰든 첫 번째 뭐 해줘? 밑끝하고 윗끝하고 같은, 밑끝하고 같은 수를 대입해야 되는 거니까 large f0 얘가 얼마다? 우선은 0. 두 번째, x에 관하여 미분하면, x에 관해서 미분하면 large f prime x가 얼마가 돼? small fx가 된다. 그치? 맞아요? 그러니까 결국 small fx는 large fx의 large fx는 small fx의 뭐다? 한 부정적분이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요. 혹은 small fx는 large fx의 뭐이다? 도함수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자, 그리고 가라는 조건하고 나라는 조건들을 이용해서 다음 기역, 니은, 디귿을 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우선 기역부터 해볼까? 기역은 맞나 틀리나? 자, F1이라는 걸 구하라고 되어 있는데 F1이라는 건 결국은 integral 0에서 1까지 fx dx 뭐 이런 형태가 해도 되고요. 자, 지금 보면은 나라는 조건에서 정적분의 값이 나와 있으니까 integral 0에서 1까지 large fx dx. 근데 주어진 조건 중에 large fx 대신에 뭐가 들어있어? large fx가 small fx 마이너스 x라고 했으니까 small fx 마이너스 x 얘를 대신해줘도 되겠지, 그치? 맞아요? 지금 나 조건 large fx에다가 fx 마이너스 x를 집어넣은 거야, 얘들아. 그럼 integral 0에서 1까지의 fx dx 마이너스 얼마? 2분의 1이 되겠지. 바로 한 거야. 0에서 1까지 x dx 전 계산한 거야. 그럼 이 값이 얼마가 돼야 돼? 2 마이너스 2분의 5. 그러니까 integral 0에서 1까지의 fx dx는 얼마가 돼야 돼? 2 마이너스 2가 돼야 되는 거야. 맞아요? 근데 이게 뭐 결국 뭐와 같은 거야? 0에서 1까지 fx dx가 결국은 뭐와 같아? large f 1하고 같은 거 맞아요? large fx에서 얘들아, large fx에서 여기다 1 집어넣으면 0에서 1까지 fx dx잖아. 그래서 기역은 어떻다? 틀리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large f1은 0에서 1까지 fx dx이고 2-2다 라는 먼저 조건 하나는 나온 거야.
기역 조건에서 나온 거고요. 자, 니은 같은 경우는 뭘로 풀 수 있을까? 니은 0에서 1까지, 그렇지, x의 large fx dx라고 되어 있는데, 그쵸? X 곱하기 large fx dx인데 우선은 두 함수가 곱해져 있잖아, 그치? 곱해 있는 함수의 정적분을 하면 뭐부터 생각나야 돼? 부분적분법 혹은 치환 이런 것들이 생각이 나야 되고요. 만약에 뭘 해버리면 여기서는 누구를
F
적분해?
X
X를 적분하면 되나? 맞아? 자, 왜?
F
Fx, large fx를 적분하면 그거에 대한 조건이 하나도 안 나와 있잖아, 그치? 그래서 만약에 써보면 2분의 1 x의 제곱에 large fx 0, 1 마이너스 integral 0에서 1까지의 fx dx 이런 형태가 되는 거지, 그치? 맞나요? 아니, f 아니다, 잘못했네. 2분의 1 x의 제곱 large f prime x 이런 형태가 되는 거 맞아요? 오케이? 그러면 large f1 값 알고 있나?
네.
Large f0 값 알고 있나?
네.
그러면 이거 맞네, 우선. 맞아요? 그리고 나서 f prime x는 뭐와 같다고 그랬어?
FX
F prime x는 fx와 같은 거지, 그치? 그래서 이걸 fx로 바꾸면 이렇게 하면은 여기가 너무 복잡해지는데? 그럼 여기가 조금 틀렸네. 아, 그러면 자, 이거 아닌 것 같아. 왜냐면 이걸 또 부분적분을 또 해줘야 되잖아, 그치? 또 해줬는데 너무 복잡하다. 우선은 large fx 대신에 딴 거 쓰자.
FX 마이너스 X
Fx-x가 더 낫겠다. 이게 더 낫겠네. 그치? 그럼 얘는 integral 0에서 1까지의 xfx dx 마이너스 0에서 1까지의 x의 제곱 dx 이런 형태가 될 거고요. 그치? 맞나? 이 값은 구할 수 있고요. 얼마야? 3분의 1. 자, 얘를 구해야 되는데 여기서 뭘 적분해 주는 게 좋아? small fx를 적분해 주는 게 훨씬 더 낫겠네. 그러니까 integral x의 large fx 0, 1 마이너스 integral 0에서 1까지의 fx dx 이렇게 되는 거 맞나? 나 이제 f prime x 아니지, 잠깐 맞나? 적분하고 0에서 1까지의 fx dx. 자, 얘는 나와 있네요. 0에서 1까지 fx dx는 얼마란 얘기야? 2-2분의 5 맞나? 지금 맞나? 부분적분법 하면 x 그대로고 fx 적분 미분 마이너스 3분의 1. 그럼 집어넣으면 large f1 마이너스 0에서 1까지 large fx dx니까 2 마이너스 2분의 5
플러스
플러스 3분의 1. f1이 얼마야? large f1은 지금 여기서 2 마이너스 2 없어지고 그러면은 6분의 1 나오겠네. 그치? 맞아요? 자, 그러면 니은을 쓱 지워서 0에서 1까지의 x large fx dx라는 이 정적분의 값이 6분의 1이라는 까지 성립이 됐고요. 자, 디귿에서는 어떻게 구할까? 디귿. 디귿. 지금 문제에서 보니까 fx에다가 뭘 했어?
제곱.
아니, fx에다가 보통 지금 니은을 해결할 때 large fx에다 small fx 마이너스 x를 집어넣어서 니은을 해결했잖아. 그치? 그럼 디귿도 같은 방법으로 할까? integral 0에서 1까지의 large fx의 전체의 제곱 dx. 자, 근데 지금 보면은 small fx 마이너스 x를 다 집어넣으면 또 제곱 형태가 돼버리잖아. 귀찮으니까 그러면 그냥 곱의 형태로 바꾸자. 이렇게. 맞아요? 왜냐면 지금 니은이 어때? 맞은 거지.
치환.
small x 곱하기 large fx를 0에서 1까지의 정적분의 값이 나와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전형적으로 니은을 이용해서 디귿을 구하는 문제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 fx에서 하나만 바꾸자고. 누구로? 뒤에 있는 거를 fx 마이너스 x 이렇게 잡아도 돼?
그럼 얘는 integral 0에서 1까지의 large fx 곱하기 small fx dx 마이너스 integral 0에서 1까지의 x large fx dx가 되는 거야. 이 값은 나왔네. 얼마라고? 6분의 1이라고. 그럼 이제 얘만 해결하면 되는데 지금 보니까 이 fx가 large f prime x와 같은 거 맞아, 얘들아? Integral 0에서 1까지의 fx 곱하기 f prime x dx지. 얘는 뭘 적분한 거야? Fx의 제곱을 적분한 거야? 아니, 미분한 거야? Fx의 전체의 제곱을 미분한 거라고, 얘들아. 뭐 치환해도 되고 만약 헷갈리면. 그러니까 얘는 fx의 전체의 제곱, 얘를 미분하면 얘 되는 거 맞아, 얘들아? 합성함수의 미분법이니까 2 내려오고, 맞아요? Fx 곱하기 f prime x니까 여기다 뭐만 해주면 돼? 2분의 1만 해주면 되는 거 아닌가? 뭐 치환해도 상관없어, 얘들아. 이렇게 되겠지. 결과적으로 2분의 1 곱하기 f1의 얼마? 어차피 f0, large f0이니까 이거에 제곱 마이너스 6분의 1. 자, f1, f1이 아까 얼마였어? 2 마이너스 2니까 제곱하면 2의 제곱 마이너스 4, 2 플러스 4. 그래서 2분의 1, 2의 제곱, 2분의 1 곱하니까 마이너스 2 플러스 2 마이너스 6분의 1이네. 답이 맞네. 6분의 11. 이해 갑니까? 그러니까 위에 있는 니은의 조건을 이용해서 디귿을 구하는 문제 형태였던 거야. 근데 봐봐. 이 문제 풀 때 만약에 위에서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에서 f, large f0이 0이라는 말하고 large f prime x가 small fx의 관계이다 라고 한 것도 잘못되면은 이걸 안 써놓으면 틀리는 경우도 있어. 실질적으로 이 문제는 선생님 봤을 때 의도는 니은을 이용해서 디귿을 구하라 라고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예를 들어서 지금 1번 조건에서 large f prime x, large fx가 결국 뭐라고 돼 있니? 지금 우선은 자 1번 조건에서 잘 봐봐. 1번 조건에서 large fx는 integral 0에서 x까지의 ftdt라고 했을 때 첫 번째는 large f0이 0, 두 번째는 large f prime x는 small fx라고도 했고요. 근데 large fx가 Fx 마이너스 x는 integral 0에서 x까지 ft dt하고 같은 거지, 얘들아. 맞아요? 양변 미분하면 뭐 돼? F prime x 마이너스 1은 fx. 지금 large fx는 fx 마이너스 x라는 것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야, 얘들아. 다시 한번 미분할까? F 2 prime x는 f prime x와 같은 거 맞아요? 이해갑니까? 오케이? 양변을 뭘로 나눠? 뭘로 나눠? 뭘로 나눠? Fx? 그렇지. F prime x분의 f2 prime x가 얼마야? 1이지. 분수 형태에서, 그치? 그럼 얘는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아? Ln의 절대값 f prime x는 맞아요? X 플러스 c1 이런 식이 가능하겠죠? 그쵸? 맞습니까? 이걸 이용해서 거꾸로 하나씩 뭘 구해가도 fx를 구해가도 나오는 문제야. 근데 이거 구해서 다 집어넣으려면 선생님 봤을 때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고, 그래서 지금은 니은을 이용해서 디귿을 구하는 전형적인 문제 이런 걸로 푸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근데 요거는 잊어버리지 말자는 얘기야, 선생님이 한 이유는. 이해갑니까?